다니엘서에서 보면 다니엘서는 어떻게 보면은 그 성경 속에 하나님께서 진노해서 하나님께서 나라들을 세우고 나라들이 또 나라에 점령당하고 점령당하고 하면서 이제 마지막 때에는 한 왕이 서는데 그 왕이 다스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다니엘서는 참 시대를 예언하는 예언 중에 성경에 바로 우리가 그 한 왕 앞에 통치를 받는 그때를 향해서 살아가야 됨을 다니엘의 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면서 그 다니엘에게 그 계시의 환상을 기록하게 했던 부분들이 바로 이 다니엘서의 중심 핵심 내용입니다. 시대적으로 봤을 때 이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부터 벨사살 왕, 다리오 왕까지 3대 왕을 모신 참 어떻게 보면은 다 그 당시에 바벨론 포로 생활, 그러니까 결국은 멸망당한 이스라엘 민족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남은 자 누구를 세워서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통해 다시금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고 민족을 위해서 다시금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 세우신 장면이 바로 이 다니엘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대가 시국이 바이러스로 어렵고 또 정치적으로 어렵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이런 당면한 문제 앞에서 우리가 행할 것은 무엇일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할 것은 무엇일까? 정치를 논하고 경제를 논하고 또 우리가 <clears throat> 바이러스의 어떤 치료를 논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무엇을 놓쳐야 되지 않습니까? 바로 기도의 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찬양 중에 기도하세요. 지금 사방이 막혔어도 무너졌어도 절망하지 마세요. 주님 의지하세요. 그러면서 마지막 주님은 기도하는 당신 편입니다. 비록 교회가 작지만 우리는 변함없이 모여서 지금 이 시간 기도하려고 모였다는 거예요. 기도에 앞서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려고 모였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나라는 영역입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어떤 영토, 영역을 나라라고 말하죠. 그 민족은 뭡니까? 그 나라 속에 속해 있는 백성들, 시민이죠. 국민입니다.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대한민국의 영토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대한민국 영토 속에 사는 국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는 과연 이 땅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세워질 것인가? 또한 민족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어떻게 세워질 것인가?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나라가 없어짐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끝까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역사적으로 1947년인가요? 바로 이스라엘 나라가 생겨버렸잖아요. 그러니까 흩어진 민족들이 모여서 이스라엘 나라를 형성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또한 민족도 회복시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니엘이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 기도의 제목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 우리는 마음에 기도할 마음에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기도해서 무엇이 이루어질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기도해서 아주 작은 존 낙스라는 사람이 기도 없는 한 거대한 민족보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더 강하다라고 말했어요. 이 말은 뭡니까? 한 사람의 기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그 한 사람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를 흔들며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거죠. 여러분들, 국가적으로 지금 여러 가지 상황 속에 힘들고 어려운 문제, 지금 정치적으로 특별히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서울시장이 갑자기 자살했다, 뭐 한편으로는 그것이 뭐 누구의 죽임을 당했다, 또 어떤 사람은 북한에 납치되지 않았을까, 막 별일들이 막 얘기가 나오고 저런 저런 나와서 우리가 그래요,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얘기하지 못하. 그러나 궁극적인 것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나라 민족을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해야 된다는. 그러니까 기도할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자, 오늘 보세요. 다니엘이 16절의 시작이 뭡니까? 주여 내가 구하옵나니. 따라서요. 따라서 하십시다. 주님, 내가 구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 막 정치적으로 막 이러니 저러니 그것 한다고 나라 민족이 뭐 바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나라를 세우고 민족을 세워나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구해야 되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내가 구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나라가 없어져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옛날에 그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없어질 때, 뭐 지금 이렇게 그래도 생겨서지만 보트 피플이라고 어떻게 해서든 살려고 정말로 무슨 엔진 있는 배도 아니고 그냥 쪽배, 그냥 나무 배 그냥 다 살려고 막 거기서 다 들어가서 그냥 여기서 죽으나 그냥 가다가 죽으나. 나라 없는 사람이 그래요. 민족 없는 민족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내가 정말 기도해야 되는 이 기도 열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야만이 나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신다는 믿음을 갖고 내가 구하옵나니. 지금 다니엘이 어떤 시기적 상황에서 뭐 다니엘서 8장에 보면 시기적으로 막 지금 하나님께서 멸망을 예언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 주여 지금 민족이 이렇게 주님이 진노하심을 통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지만 내가 구합니다. 내가 구합나니. 16절에 주는 주의 공의를 쫓으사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우리가 사는 하나님 대한민국, 예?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왜 그랬는가를 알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지금 민족이 왜 그랬는가. 자, 16절 후반부에 이는부터 읽겠습니다. 이는 시작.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열조의 죄악을 인하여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에게 수욕을 받음이니이다. 여러분 잘 보세요. 왜 우리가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것은 죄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무슨 죄입니까? 우상숭배의 죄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이 대한민국이 이 전에 얼마나 많은 그 동성연애 퀴어축제, 또한 그 이슬람이 막 인천에 들어오고 막 그래서 그 엄청나게 그들만의 그 제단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엔 이 대한민국이 죄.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아니 저들 때문에 왜 우리가 피해를 당해야 됩니까? 이렇게 어리석게 말해서는 안 돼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나라에 속한 백성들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저들의 범죄, 저들이 그 죄악의 관영함, 여러분들 보세요. 노아 시대 때 정말 죄악에 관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없었겠냐고요. 그런데 노아 8 식구만 딱 선택을 해요. 선택된 자들입니다. 왜? 죄악이 관영이기 때문에. 죄악이 막 가득 찼단 말이에요. 관영했다는 것은 차고 넘쳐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홍수를 내리신 거, 홍수를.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 그 뭐 비 그거 와가지고 어떻게 그냥 세계를 다 덮을까? 어저께 대전에 그 물 한번 그 잠깐 1시간 국지성 비가 내렸어요. 근데 어떻게 돼? 아파트 그 보니까 그냥 차가 50대가 둥둥둥 떠다니대요. 1시간 내린 비가. 그리 노아의 홍수 때는 40일 주야로 내린 거예요. 40일 동안. 그것도요, 성경에 보면 하늘의 창이 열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궁창에 물들이 있잖아요. 그 물들이 다 쏟아져 내린 거예요. 그냥 지금처럼 내린 게 아니라 그냥 쏟아 부어버린 거예요. 왜? 죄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인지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나는 죄 안 졌는데요 <laughs> 그러지 말고 이 나라 이민족의 죄를 놓고 우리가 대표성을 놓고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의 우상숭배, 이 나라 이민족의 하나님이 싫어하는 동성연애, 하나님이 싫어하는 어떤 다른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정말로 사라지기를 위해서, 그리고 그런 것들에 타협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래서 주의 진노를, 주의 분노가 사라질 수 있도록. 또한 두 번째는요, 그러면 이 다니엘이 기도할 때 분명한 죄 때문에 기도했다, 민족에 대한 죄 때문에 기도했다 그러죠. 두 번째는 그러면은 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서 하나님 이 민족이 회복돼야 됩니까? 이 민족이 왜 회복돼야 됩니까? 이 부분을 다니엘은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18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된 상황과 주의 이름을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가 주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오니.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고요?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뭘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으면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든 뭐 정치적인 문제든 경제적인 문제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내가 의롭고 야 우리 대한민국에 의로운 자가 있다, 우리 대한민국에 돈 많은 자가 있다, 우리 대한민국에 정치적으로 아주 대단한 그런 사람이 있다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야 정말로 큰 교회들이 막 기도하고 작은 교회들이 기도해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의로 순수하게 우리가 기도할 것은 뭐라고 기도해야 되냐고요? 주의 긍휼, 불쌍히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의 불쌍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측은지심이라고 그냥 하나님 앞에 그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 민족 얼마나 불쌍합니까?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민족 얼마나 불쌍합니까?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위해서 오늘 밤에 기도하십시다. 이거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다니엘이 19절에 기도하죠. 우리가 흔히 주여 삼창이 여기서 생겼다고 말하는데, 주여 삼창이 여기서 생겼다고 말하는데 왜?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들으시 행하시고 지체치 마옵소서. 저는 이거 동감합니다. 뭔가 근거가 있잖아요. 우리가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십시다. 옛날에, 요즘에는 기도를 안 하니까 주여 삼창도 잘 안 해요. 그냥 주여 해봤자 앞에 인도자만 하니까 아무도 안 하니까, 저도 때로는 주여 세 번 합시다, 주여 삼창 합시다 그러면 그냥 마이크 대고 나 혼자밖에 안 하는 것 같아서. 근데 오늘 밤에 주여 삼창을 하면 근거 있게 주여 들어주세요, 주여 용서해 주세요, 주여 들어. 이게 뭔가 우리가 분명히 성경적인 기도를 한번 해보자고요. 아멘. 목적 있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자신은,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나라의 민족 잘 되는 것, 이 나라의 민족이 회복되어지는 것, 이것이 뭐 나라가 잘 돼서 막 세계 속에 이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위해서. 할렐루야. 요한복음 15장 우리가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뭔 말씀을 드렸어요? 포도나무가 가지가 막 풍성해서 열매 맺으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은, 이 말은 뭡니까? 자, 포도 열매가 풍성하면은 농부가 굉장히 기쁘잖아요. 농부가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거예요. 비유를 하면서 그 포도나무의 열매가 풍성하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영적인 열매가 풍성해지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게 뭐냐? 하나님 너무 기뻐하고 하나님 행복한 거야. 아, 하나님이 I'm happy, so happy 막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행복하다 막 스스로. 그래서 하나님의 그 근심과 한탄을 행복함으로 우리가 바꾸는 것이 바로 하나님, 이 나라의 이민족이 하나님의 영광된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민족이 되기 위해서 오늘 밤에 간구하자는 거예요. 이게 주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19절 마지막 보세요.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이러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그 하나님 영광을 받아서 이렇게 나라와 민족 회복되기 위해서 기도했더니 성경 보세요. 그렇게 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까? 주의 성 대한민국과 주의 백성, 대한민국의 백성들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되는 백성이에요. 할렐루야. 자, 결론은 지금 성경이 말하는 것은 역사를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 역사를 통해서 구속사적 입장으로 생각하면 결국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육적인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요, 영적인 나라 민족을 우리가 기도할 것은 마태복음 6장 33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죠. 천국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그의 의는 뭡니까? 그의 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나라에 소속된 시민권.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 시민권자라 해요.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라 해요. 그 시민을 위해서 오늘 성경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이유는 주의 성, 하나님의 나라 예루살렘 성이죠. 주의 백성, 바로 하나님의 백성 우리죠. 예수 믿고 천국 갈 백성들을 위해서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일컫는 바 되는 그 민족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기 위해서 기도하자는 거예요. 아멘. 크게는 우리가 두 가지로 크게도 하나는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 속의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육적으로는 기도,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된 백성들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자는. 근데 기도의 목적은 육적이든 영적이든 동일하게 어떤 중심이 돼야 된다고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육적인 대한민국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내고 육적인 백성들도 하나님의 영광된 백성이 돼야 되고, 할렐루야. 영적인 하나님 나라도 우리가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이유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천국을 멋지게 만들어놨어요. 자, 우리가 교회를 예쁘게 건축을, 예를 들어서 저기 화곡 1동에다가 원래 우리 교회 있는 데다가 대림 아파트 그거 다 사버리고 우리가 거기 졌어요. 다 져놓고서나 이제 우리가 가야 되는데 우리 성도들이 10명밖에 없어요. 20명밖에 없어요. 그럼 거기서 누가 사냐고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백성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회를 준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세워놓고 그 백성들을 그곳에 들이기 위해서 아직까지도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그 나라는 넓기 때문에 막 아이고 막 내가 미리 가서 미리 등록을 하고 미리 이렇게 해야만 얻어지는 나라가 아니라 그냥 풍성한 나라예요. 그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엄청난 그 우리에게 주어질 영적인 게 아니에요. 진짜 그 나라가 이루어지면 우리에게 보여지는 육적인, 우리의 눈으로 보여지는 육적인. 그래서 바울이 그 나라를 보고 왔을 때 그냥 눈이 그냥 휘둥그레서 더 이상 말로 표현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기도할 때 첫 번째 뭐랬어요? 내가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상욱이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그냥 저 사람이 기도해. 여러분 절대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나라 속에 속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사실 미국 사람들이 기도 잘 안 해줘요. 베트남 사람들이 기도 안 해줘요. 그렇죠? 우리나라는 우리가, 여러분들 보세요. 그 월드컵을 하든 올림픽을 하든 국민성이란 게 있죠. 절대 내가 미국 선교를 하고 중국 선교를 한다고 해서 제가 중국 선교를 한다고 해서 축구할 때 중국 응원하지 않습니다. 절대 한국 응원하죠. 제가 이렇게 비유했던 것은 뭡니까? 내가 기도함. 지금 16절에 주여 내가 구하옵나. 여러분들 기도하시오. 여러분들 한마디 기도가 하늘의 보좌를 움직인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뭐 때문에? 저들의 죄 때문에. 우상, 크게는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성경은 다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이게 우상숭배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교만, 뭐 이런 거, 뭐 욕심, 다 우상숭배 때문에 생긴 거예요. 욕심 자체가 우상숭배잖아요. 내가 욕심낸 것이, 나 자신의 욕심을 낸 것이, 그것이 우상숭배예요. 막 돈을 막 내가 욕심을 낸 것이 우상숭배인 거죠. 돈이 우상숭배가 되고, 내가 막 자녀들 욕심 나가지고 막 자녀들에게 하고 막 주의 이름 등한시하고, 이것도 우상숭배인 거예요. 이게 모든 것이 나라 민족이 우상숭배 때문에, 죄와 우리의 열조의 죄 때문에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냐? 바로 하나님의 내 의가 아니에요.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내어질 뿐만 아니라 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하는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주여 들으소서, 주여 행하시옵소서, 주여 들으시고 행하소서, 지체치 마옵소서라고 우리가 오늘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기도하세요. 지금 기도할 때입니다. 아멘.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앞 기도할 준비해야지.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해 보세요. 내 앞길 가로막는, 내 앞길 가로막는 장애물 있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돌아서지 마세요. 돌아서지 마세요. 슬픔도 기쁨도 괴로움 무엇으로요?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기도하는 당신 편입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아직 포기하지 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clears throat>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
기도해 보세요.
그렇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하늘이 무너져도 절망하지 마세요. 주님 의지하세요. 주님 의지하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고통도 고통도 괴로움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